평행사변이 이렇게 있는데 이미 얘는 평행이야. 여기다 점을 찍고요. 여기다 이만큼 점을 찍어서 이렇게 연결한 거잖아.
네.
얘가 지금 평행사변임을 증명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미 이 상태에서 평행이기 때문에 얘랑 얘도 평행할 거 아니에요.
네.
이해가죠?
네.
그러니까 가에 올 거는 2B니까 FD라고 얘기해주면 되고요. AB의 길이와 뭐 어떤 길이 같은 거예요? CD의 길이가 같으므로 AE랑 CF도 같겠죠. 그죠? 따라서 다에 올 건 B랑 DF가 같을 거 아니에요. 그죠? 자, 평행사변이니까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을 거 아니야. 그지? 근데 똑같이 같은 길이만큼 뺐다는 얘기잖아, 지금. 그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겠죠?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겠죠? 아, 10, 10, 10이었는데 2, 2를 뺐다고. 8, 8일 거 아니야. 이해 갑니까? 그 얘기하는 거잖아. 이해 가시죠? 다 해올 것까지 했어요. 그러므로 이 뜻이죠. 평행하고 길이가 같아요잖아요. 그지? 평행하고 길이가 같아요예요. 그죠? 그래서 평행사변이 되는 조건, 그러니까 가나다가 어려운 게 아니라 2번 때문에 그런 거거든. 그지? 어떤 조건인지 쓰란 얘기잖아. 멍 때리지 말고. 마주보는 두 변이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아요. 5번 성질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알겠죠? 아까 앞에서 5번 성질 때문에. 이해 가시나요? 네, 됐지요. 그 다음에 51쪽까지만 하고서 문제 풀 시간 드릴게요. 칠판 집중. 한 챕터만 하고 끝낼게요. 봐봐요.
어,
개념 하나만 딱 더 하고. 이상한 추임새를 넣고 그래 임마. <laughs> 어?
저 계속 저거 아까 잠들 뻔했어요. 졸려가지고.
응?
저 졸려가지고 잠들 뻔했어요.
샤프는 이제 필기할 때만 쓰는 게 아니야. 허벅지를 찔러. 알겠지? 졸리면 잠을 깨십시오. 응. 봐봐. 얘 저거 봐. 너도 졸려? 이게 아주 수학 시간에만 아주. 너 한 번만 더 지각해. 우리 정규 수업이야 너. 어? 정신 차려 임마. 개념 5번 할게요. 개념 5번. 평행사변형의 넓이 볼게요. 사실은 이렇게 생겼죠? 평행사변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잘라도 A, B, C, D가 있을 때 A, B, C의 넓이나 C, D, A의 넓이나 서로 두 개, 삼각형 두 개가 똑같이 있는 거잖아요. 이해갑니까? 넓이가 똑같잖아. 합동이니까. 이걸 이렇게 뒤집으면은 B가 D로겠고 이렇게 뒤집으면 똑같잖아. 합동이잖아. 이해가시죠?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자르건 간에 똑같아요. 지금 나와 있는 게 평행사변의 넓이는 한 대각선에 의해서 한 대각선에서 2등분 된다. 이 얘기죠. 얘 이렇게도 2등분 되고요. 낮은 봐봐, 낮은 봐봐, 낮은 봐봐. 이렇게 잘라도 2등분, 얘랑 얘랑 넓이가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한 대각선에서 2등분 된다고요. 이해가시죠? 그래서 ABC의 넓이는 CDA의 넓이랑 같고 얘랑도 같고 얘랑도 같아요.
이해 갑니까? 이 넓이나 이 넓이나 이렇게 생긴 이 넓이나 이렇게 생긴 이 넓이나 다 똑같다고. 이해가죠? 결론. 요 네 개의 넓이가 다 똑같아요. 아시겠습니까? 까먹으면 안 됩니다. 다시?
네.
하얀색으로 자르면 이 삼각형 넓이하고 이 삼각형 넓이 같다는 거 알았지, 그지?
네.
왜? 사각형의 반띵이니까, 그지? 빨간색으로 자르면 위에 있는 삼각형이랑 밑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 똑같은 거 알겠지?
네.
반띵이니까, 그지? 결론. 얘를 이렇게 두 대각선을 나눠버리면은 이 네 개의 넓이가 모두 다 똑같아. 어떤 걸로? 이 하나의 넓이는 이 큰 평행사변형이 4분의 1로. 민수 이해가지? 그 얘기한 거예요, 지금. 그게 지금 2번의 첫 번째 화살표, 2번 내용이에요, 2번 내용. 3번. 그 결론. 하나, 한 번 더. 내가 사다리꼴 내부에다가, 잘 봐봐. 왜 그런지 설명해 줄게. 요게 조금 신기해요. 평행사변형이거든? 평행사 아무데나 내부에다 하나 점을 찍고서 P라고 잡고선 얘를 연결할 거야, 이렇게. 이렇게 연결할 거야. 연결할 거야. 잘 봐봐. 삼각형이 4개가 나오잖아, 그지?
네. 오.
빨간 거의 합과 빨간 거 두 개 합과 노란 거 두 개 합은 언제나 일치해. 뭘로? 원래 사각형의 반띵으로. 원래 사각형 넓이의 반으로. 까먹지 마세요. 왜 그런지 증명합니다. 잘 들어봐요. 요 P를 지나가게끔 똑같이 이렇게 평행하게 그어볼 거예요. 평행하게. 이해가시죠? 그럼 얘도 평행사변형, 얘도 평행사변형, 얘도 평행사변형, 얘도 평행사변형이죠? 이해갑니까? 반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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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반이잖아. 이해가요? 요 평행사변형의 반반, 두 개 반씩 조금씩 나눠가졌잖아. 그지? 이해가죠? 요 평행사변형에서 정확하게 반씩 나눠가졌죠? 요 평행사변형에서 정확하게 반씩 나눠가졌죠? 요 평행사변형에서 반씩 나눠가졌잖아. 그러니까 위에 거와 밑에 거 합친 게 얘랑 얘랑 합친 거랑 언제나 같다. 뭘로? 평행사변형의 반으로. 어떻게 점을 찍건 간에 똑같아요. 어떻게 점을 찍건 간에 이 논리라면. 이해가죠? 민수 이해 안 갔어? <clears throat> 그게 지금 3번 내용이고요. 그래서 필수 문제 6번 봅니다. 필수 문제 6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평행사변형 ABCD에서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하면 1번 ACD, ACD, ACD 찾았나요? ACD 삼각형 찾았어요?
찾았습니까?
예.
그러면은 걔가 12래요. BCD 찾았어요. BCD? BCD도 똑같이 12겠죠. 왜? 사각형 전체가 24일 테니까, 그지? 이해가죠?
예.
전체가 24일 테니까. 각각 삼각형 하나하나마다 6이에요. 6. 4분의 1라서. 필수문제 7번. 전체 사각형 안에다가 내부에다 P를 찍고선요. 오른쪽 그림처럼 핑크색 부분, 빨간색 부분을 물어봤네요. 근데 전체 사각형이 40이래요. 빨간색 부분은요? 20이겠죠. 아는 만큼 보인다. 아시겠죠? 예, 빨리 52쪽까지 빨리 한번 풀어봐 주시고요. 풀어봐 주시고요. 여러 가지 사각형서부터 더 나가고 싶은데 조금 참을게요. 내가 자제할게요. 예, 시작. 52쪽까지.